건축기간 천칠백 년, 총길이 팔천팔백오십일 킬로미터. 인류 역사 최대의 불가사의인 만리장성. 이 거대한 성벽이 만들어진 이유는 단지 적군을 막으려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육십 년에 한 번씩 나타나 무자비한 살육을 저지르는 정체불명의 괴수들. 이들이 나타나는 목적은 단 하나, 먹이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The Great Wall is the only barrier keeping the world safe.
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 성벽은 단지 이 괴수들을 잠시 막아두는 방편일 뿐, 결국 이들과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는 것은 최정예 부대, 무명수비대의 몫입니다. 십만 명의 병력으로 이루어진 다섯 개의 특별한 부대. 사슴의 뿔처럼 적진으로 돌격하는 칼과 방패, 괴수의 눈과 심장을 노리는 독수리의 활, 학처럼 날아오르는 창, 곰의 기백으로 돌진하는 도끼, 그리고 호랑이의 포효처럼 하늘을 가르는 화포. 끝없이 밀려오는 괴수들과의 일전을 눈앞에 둔 이들에게 푸른 눈을 가진 불청객들이 찾아옵니다. 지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인 화약을 찾아 만리장성까지 오게 된 서방의 용병 윌리엄과 토바르는 이곳에서 벌어지는 엄청난 괴수들과의 사투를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Why are you here?
We came to trade.
You lie. You are thieves.
신궁의 활 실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까지 돈과 탐욕을 위해 싸워왔던 용병 윌리엄.
I fought for greed and gods.
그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돈과 탐욕이 아닌 명예와 신의를 위해 활시위를 당깁니다.
This is the first war I've seen worth fighting for.
제이슨 본으로 기억되는 이 남자 맷 데이먼, 선과 악을 넘나드는 연기파 배우 윌리엄 데포,
There are many things you have not seen.
세월도 비껴가는 방부제 조각남 유덕화와 대륙의 신성 경첨, 엑소의 전 멤버 루한까지. 거기에 시공을 초월하는 독특한 액션을 선보였던 장이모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중국에서 촬영한 영화 중에서 역대 최대인 일억 오천만 불의 제작비가 투입되어서 그레이트 월이라는 영화의 제목답게 스케일과 비주얼 면에서는 최강의 스펙타클을 자랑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게 몰려드는 식인 괴수들의 공격과 목숨을 걸고 이들에 대적하는 최후의 전사들. 과연 만리장성은 인류를 구원할 최후의 성벽이 될 수 있을지, 윌리엄은 돈과 탐욕에서 벗어나 명예로운 전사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금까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만리장성의 전설 그레이트 월은 지금 바로 브이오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빨강도깨비였습니다.